오백 번의 업, 마지막 벼락 자타카 이야기. 뱅자라 수벅이. 한 브라만 스승이 제자들에게 염소 한 마리를 준비하라 하였다. 죽은 자를 위한 제물로 바칠 계획이었다. 제자들은 염소를 강가로 데려가 목욕시키고 목에 장식을 걸어 제단으로 데려왔다. 그때 염소는 환히 웃더니 이내 눈물을 흘리며 울기 시작하였다. 제자들이 묻자 염소는 조용히 말했다. 스승님께 직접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스승 앞에 선 염소는 담담히 입을 열었다. 전생에 저도 브라만이었고 제물을 바친 죄로 오백 번 목이 잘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이 그 마지막이라 해방될 수 있다는 기쁨에 웃었습니다. 그러나 만약 당신이 저를 죽인다면 그 죄는 고스란히 당신께로 돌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슬펐습니다. 스승은 깊은 충격에 빠졌고 염소를 죽일 수 없다고 선언하였다. 염소는 자유롭게 숲으로 나아가 풀을 뜯었으나 그 순간 하늘에서 벼락이 내려와 그의 목숨을 앗아갔다. 사람들은 놀라며 모여들었고 스승은 염소의 전생 이야기를 전하였다. 그때 보디사타였던 나무요정이 공중에 나타나 설했다. 만약 사람들이 고통의 결과를 알았다면 다시는 살생하지 않았을 것이다. 사람들은 그제야 깊이 깨닫고 다짐하였다. 이제부터 어떤 동물도 제물로 바치지 않겠습니다. 이 이야기의 교훈. 죄는 그저 한 번 저지르고 끝나는 일이 아니다. 그 결과는 반드시 누군가의 삶에 돌아오게 되어 있다. 아무리 자비로운 뜻으로 시작했더라도 그 행위가 낳은 업보는 끝내 책임져야 한다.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